자, 자, 일로.
감사합니다. 오, 센스쟁이.
자, 배를 준비했습니다.
아이고 주여.
한 말씀씩 하세요.
네. 할렐루야, 주성희 권사입니다. 목사님이 계속 이제 부흥에 대해서 말씀하시고, 근데 내가 이제 교회에 부흥하는데 걸림돌이 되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음, 부흥이 부흥하려면 부흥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, 그래서 땅에서 밭 가는 자에게 부흥을 주신다 하셔가지고 말씀의 밭도 많이 갈아야 되고 또 마음 밭도 갈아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선악과 이것도 통째로 버려야 되겠다 많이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통독방을 하면서 느낀 게 혼자 읽을 때는 하루에 한 열 장밖에 못 읽거든요. 근데 같이 하니까 연합해서 하니까 많이 읽을 수 있고 너무 좋고 또 다른 사람 깨달은 것도 은혜가 많이 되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어, 모든 행동이나 어, 나 때문에 다른 성도가 걸림돌이 되면 안 되겠다. 그래서 모든 행동이나 언행도 복음적으로 해야 되겠고, 그래서 교회 부흥에 힘쓰고 애쓰도록 하겠습니다.
아멘. 순남 권사님.
할렐루야, 김순남 권사입니다. 제가 그 믿음 초반에 세움교회, 제일 처음에 장로교 이 년 다니고 세움교회 갔었을 때 노아의 때 우리 여덟 명 살고 소돔과 고모라에 네 명 살고 한 명은 소돔 기둥이 됐잖아요. 그 밑에 바로 보면 어, 내가 다시 올 때도 이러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와, 그 말씀을 제가 정말 못 받겠더라고. 나는 기독교 어려워서 더 이상 못 믿겠다 이라고 한번 주의를 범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 내 안에서 들려오는 음성이 주일날 저녁에 그러면 너는 앞으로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겠니? 라고 물어봤는데 그 당시에 소망이란 단어를 제가 이해를 못하고 그냥 쉬운 뭐 희망 이렇게 해석하고 아, 뭐 희망하면 또 하나님밖에 없지 뭐 이러면서 다시 교회를 나갔는데 요즘 들어서 그 소망이란 단어가 저한테 너무 와닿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가 왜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하고 만나는 게 있잖아요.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양치할 때든 뭐 화장을 하든 뭘 하든 할 때 속에서 막 나오는 찬양들이 저는 있거든요. 근데 일주일 내내 부흥이 있으리라 부흥이 있으리라 그것만 계속 나오니까 아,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아버지 하나님, 이 부흥에 저는 제 자리가 어떤 것이며 내가 또 어떻게 나아가야 됩니까?
네.
라고 이제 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, 그래서 윙바디도 생각이 났고 또 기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일을 할 테니 현장에서 나머지는 화-, 하나님 나라 확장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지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온전히 요즘 들어서 하나님한테 맡겨드리는 게 저한테는 이제 된 것 같아요. 어떤 상황이 와도 아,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고, 그러니까 내 짐은 가볍다라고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조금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우리가 이제 이십삼 년도에는 계속 부흥이 아마 정말로 믿음으로 확신하며, 그리고 다 같이 우리가 진짜 한떡이 되면, 솔직히 저는 유근이가 했던 말이 정말 안 잊혀져요.
아멘.
전번에 이제 한번 미끄럼틀 타고 난 다음에 나는 천만억을 준다든가 뭐 이래도 절대 큰 사랑 안 떠나갈 거라고.
아멘.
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느 교회에서든 이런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라고 끝마디를 그렇게 얘기했거든요.
아멘.
진짜 우리 신앙의 연륜들이 다들 기본 저는 십오 년밖에 안 되지만 다들 저보다 한 곱하기 이는 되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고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는 교회가 많지 않잖아요. 그러니 우리가 여기서 승리도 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나아갑시다. 이상입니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아멘.
아, 찬양해야 돼.
할렐루야.
마이크 세이 먼저.
이런 찬양하는가 모르겠다.